저희 진짜 여기서 맥주나 깔래요 그러면? 근데 남자친구가 허락 안 해? 허락했음?
몰라요. 근데 <laughs> 몰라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남자 십 대 일로 술 마시면 남자친구한테 말 안 하고. 아 진짜 남자친구만 억장 무너져. 어 쓰레기.
아니, 말이 약간 <laughs> 이상해지잖아요, 이거.
또 지금 하고 방송도 지금 켜서 올 사람 있을지도 모르겠다. 자, 일단은 내가 여기서 누구누군지 한 명씩 맞춰보겠어. 내가 봤을 때 너가 둘 중에 하나야. 너는 사이거나 아니면은 아니 사 맞을 것 같아. 아닌가? 제가 였나? 당신은요?
저 이, 이 개월 돼서 모르겠어요.
이 개월밖에 안 됐고. 뭐 누구지? 아니 근데 뭐 왔어. 와가지고 몰래 만나려고 했는데 알아보고 벌써 붙은 사람이 네 명이 있어. 어떻게 찾았대?
소리 들으니까 진짜 귀에 딱 꽂혔어, 진짜.
이게 약간 그게 있어. 스모들은 기본적으로 발성이 다르. 누구지 너? 너 야! 우리 카페 매니저야. 아무도 모르는 아무도 모르는 매니저야.
아무도 모르는. 가끔 저는 공...
누구신데요? 아, 그 알지? 팬카페 글도 많이 쓰잖아. 선생님 누구신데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난 다 알아. 아, 다행이다. 처음 보는 사람들 아니라서 다행이다. 이제 가시죠 집에.
아.
캐나다 언제 가나요? 그거는 말해줄 수 없습니다. 비밀이에요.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만 말해줘야지.
어, 진짜?
응? 오.
이거 알아서 뭐하지?
얘, 얘 보내자. 공항에 못 쫓아가려고 말 안 하는 거지, 님들아.
그럼 여기서 말하는 거는 와달라는
아니지, 오지마. 나 여자친구랑 집에 갈 거야.
거짓말. 좋아.
어?
오, 맞추기 한 명 더.
아니, 누군데요? 힌트 같은 거 있음?
이름에 고양이 같은 이름 들어.
아, 양, 양, 나 뭐, 양 들어가는 거 맞죠, 일단? 아, 자, 뭐, 아, 뭐 있는데? 설마 그냥 찌겠어요, 미친들아. <laughs> 다들 그럼 식사나 하실까요? 제가 사드릴게요.
진짜요?
그럼 팬미팅인데.
와, 데리버거 같은 막 그런 거.
어, 맞는데?
세상에.
몇 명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명이니까 지금 미리 사주면은 사람들이 더 와도 후에는 아, 너무 늦어가지고 밥은 못 사드리겠네 할 수 있겠지?
조금 이따가 먹을까? 산책하다가?
근데 너무 많이 오면은 편의점 햄버거로 퉁치면 내가. 근데 난 밥 사줄 생각이 없었어 애초에. 내가 얻어 먹어야지 내가. 아, 아니야. 근데 현실 돈에 받아가지고 아까 전에 주고 갔어 학생이. 이것만 주고 가겠다고 하고 엄마한테 혼난다고 학원 감. 오, 오만 원이야. 음, 달다.
아니,
야, 이걸로 밥 사줄게. 바이. 식사하셨어요 혹시?
한 명 추가!
일단은 그러면은 저희 뭐 할까요 다들? 나에게 원하는 게 있을까? 사진을 찍을까? 사인을 할까?
그런 거는 나중에도 할 수 있는 거니까.
포옹이나 할까? 백덤블링 할까? 아니면 내가 super superplex 같은 거 꽂아줄까? 땅바닥에다가 grappling 같은 거? 마사바리 걸어가지고. 아니면은 저기다가 던져줄까? 한강에다가?
그건 아닌 것 같아.
사인하시죠? 너 전에 받아갔잖아.
어, 저 사인은 그때 못 받아가지고.
아, 너 바로 갔지 그냥 그때 주고.
네, 그때 얼굴 빨개져가지고 그냥 그래서 엄청 울었거든요, 집에서.
왜 울어? <laughs>
아니, 사인을, 아니, 뒤돌아보고 뛰어갔는데 사인을 못 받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갔는데 없어. <laughs>
항상 행복하세요.
박제해놔야지. 지방 가보다.
그럼 그럼 돈 많이 벌어서 후원도 많이.
<laughs>
대충 항상 행복하라는 뜻 뭔지 알죠? 음, 돈을 많이 벌라는 뜻이니까.
죄송합니다.
오! 내 굿즈 뭐임?
컵이요. 집에 두 개 있어가지고.
음. 어, 내, 내 굿즈야. 아, 여기 뒤에 짜이 누나 있네. 그랬지? 잘 지내? 다들 뭐 유입 경로 같은 거 있습니까?
자이님.
자이, 자이님.
남남 우결.
나 씨!
저도 그 사이님 니랑 공파님이랑 동시에 봤어요.
아, 술이나 마실까? 내년에 살 빼서 돌아올 예정. 내년에 이제 복근 만들어가지고 바프 찍을 거예요.
한국 와서 찍으실 거예요?
으흠.
와.
십 존잘러 돼서 돌아올 거예요.
지금도 진짜.
맞지, 맞지. 소녀가 뭘 잘 아는구나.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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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여기서 C타입 유에스비 있다, 거수. 보조 배터리인데 충전기 선이 없거든요? 어, thank you, thank you.
오.
다 이거 투수들은 없는 게 없어. 여자친구만 없어. 남자친구 있으세요? 가. 아니, 얼마나, 얼마나 되는데요?
일 년 좀 넘었어요.
남자친구의 가장 매력 포인트가 뭐라 생각해요? 왜 사귀었어요? 이 사람은 왜 만나고 있어요?
내가 섹시.
내가 섹시하다?
<laughs> 네.
해외방송 여자친구 있습니까? 너 있을 것 같아. 아싸. 여기 여자친구 있는 사람. 이거거든. 나는 근데 약간 그런 마인드였는데, 다들 이름 모쏠 하단이라고 짓고 애인 있으면은 짜증나는 척 하지만 사실 있었으면 좋겠어. 다들 불쌍하잖아 우리가 너무. 나만 없으면 되는데 왜 다 없냐고. 저희 진짜 여기서 맥주나 깔래요 그러면? 근데 갬성 딱 좋은데? 인정? 근데 남자친구가 허락 안 해? 허락했음?
몰라요. 근데 <laughs> 몰라도 될 것 같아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남자 여덟 명이랑 술 마셨다고 하면.
아니, 말이 약간 이상해지잖아요, 이거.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실물이 더 나아요.
생각했던 거 머리가 되게 작으신데?
머리가 작다. 생...
다리가 길다?
다리가 생각보다 길다.
생각보다가 아니고
덩치가 크다.
생각보다 머리숱이 많을.
다들 평이 그냥 되게 별로네.
뭐, 뭘, 뭘 바랬는데?
막 존나 십 존자리다 막. 응?
아, 십 존자리에요.
이제 남자 십 대 일로 술 마시네. 남자친구한테 말 안 하고. 춥니다 이거.
그거에 대해서 할 말이 있어요.
뭐예요?
아까 남자친구가 카톡을 보냈는데, 공,
예. 너 왜 거기 있어 이런 거임? 진짜임?
아, 이따가 뭐 공지 띄울 수도 있고 안 띄우실 수도 있겠다 해가지고 막 그런 식으로 가볍게 얘기한 게 있거든요.
예.
그거 보고 확인을 했는데, 어, 선풍기가 전에 보던 거랑 비슷하네?
확인을 했는데 있어.
어, 네 목소리 나오네? 너 뭐야? <laughs>
와, 진짜 거짓말하면 어떡함. 진짜 다들 이런 사람이랑 사귀지 마세요.
아니, 거, 아니, 거짓말 한 적 없어요.
아, 진짜 남자친구만 억장 무너져. 맥주 한잔 하시고 하고, 하고 가세요 그냥. 나중에 애교로 풀면 돼. 아니면 여자가 더 있었다고 구라치자. <laughs> 너 이제 여자. 아, 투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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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순이.
아, 귀 한번 싹 넘겨주고.
아, 투순이 다섯 명인 걸로 하자. 계산합시다 다들. 아, 예. 이게 바로 낭만이지. 우리 다, 어? 막 호텔 같은 거 빌려가지고 거기서 뭐 입장료 오만 원씩 내가지고. 응? 아니, 안 좋아. 아니야.
좋았을
아니야. 어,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모여가지고 밥 먹으니까. 다 진짜 살아있는 인간들이었구나. 최근에 차인 사람. 차이지도 않았고, 아, 사귄 적이 없구나. 음, 아. 사람 많아요, 여러분. 한강에. 다 커플인가봐. 우리는 뭐냐? 여기, 여기 커플인 사람, 이 사람 빼고. 미안하다. 다들 멋있고 먹고 계세요. 에이씨. 투수끼리 남기면 어색할 텐데. 맞음. 어색하라고 냅둔 거임. 뭐야 이건? 아무튼 여러분, 저희는 이만 갑니다. 저도 투수들하고 이야기 좀 하다가 그러고 갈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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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버릴 뻔. 그래요, 그래요. 아, 다들 기분 묘하다. 사진 찍히고 있어, 둘러싸여서.
포즈 취해주세요.
다
모델 포즈.
그딴 거 없어요.
이 썩을.
Show you. Oh no.